네, 라디오 닥터 마련하고 있습니다. 아이윤 메디컬 센터 내과 은명 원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앞서 말씀드린 대로 위염의 증상과 치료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저도 좀 가을이라서 그런지 식욕이 왕성해져서 폭식을 하다 보니까 또 위가 좀 쓰린 것 같기도 하고요. 또 저희가 지난주에는 어깨 질환에 대해서 좀 살펴봤는데 어깨만큼 이 위는 좀 자가 진단하기 좀 사람들이 많이 자가진단하는 병이지 않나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그 워낙 그 위장 질환에도 여러 가지 종류가 많다 보니까요. 위염도 있고 식도염도 있고 위궤양, 뭐 십이지장 궤양 여러 가지 있는데요. 음, 저, 이제 위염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설명을 해주신다면요.
사실 흔히 듣는 질병인데 정작 위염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해달라고 하면 어려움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네. 네.
실제로 위염이란 위 안쪽 표면의 점막에 염증세포가 침범해서 위벽에 손상을 주고 있는 현재 진행 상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네.
정확히 어느 정도까지 위벽을 침범한 것을 위염이다 라고 하는 명확한 기준은 아직까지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군요.
예를 들어서 일반인들이 느낄 때에 속쓰림이나 소화불량, 명치부 통증 등의 증상을 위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환자를 진찰하는 임상의사 입장에서는 내시경에서 증명된 위궤양이나 식도염 등이 없는 상태에서 환자가 불편감을 호소할 때 위염이라고 말을 합니다.
네. 음.
실제로 진료를 하면서 진단이 되는 위염은 대부분 내시경 검사를 통해서 이루어지는데요. 검사를 직접 시행하는 경우에 몇 가지의 특징적인 사인을 보이는 경우를 위염이라고 진단합니다.
네.
하지만 내시경적 위염의 분류 체계는 매우 복잡하고 환자들이 직접 느끼는 증상과는 연관성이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일반 환자분들이 생각할 때 아무 증상이 없어도 위염이라고 진단되는 경우는 종종 있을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어, 한국 분들이, 많은 분들이 위염은 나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음.
위염의 종류가 얼마나 많은 건가요?
그 대체로 위염은 크게 급성위염과 만성위염의 두 가지 형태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네.
급성위염은 헬리코박터균과 그 외의 세균, 바이러스, 기생충 등에 감염되었을 경우 또는 심한 외상, 수술과 같은 스트레스나 아스피린 또는 진통소염제 또는 술, 알코올 등에 의해 생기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복통, 소화불량, 속쓰림 등의 증상이 있으면서 경우에 따라서는 심한 출혈이 생기기도 합니다.
네. 네.
하지만 급성위염은 내시경 검사에 의해 쉽게 진단할 수 있고 치료 방법 역시 비교적 간단하다고 할 수 있어서 스트레스에 의한 위염일 경우에는 적절한 처방약제를 복용해서 위염을 예방하는 동시에 기존의 질병을 치료하는 것이 중요하고 약제 등에 의한 외인성 위염은 원인 약제 등의 물질을 끊으면 며칠 내 쉽게 좋아집니다.
네. 네.
이에 반해서 만성위염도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가 있는 질환인데 그 경과가 자주 반복되는 특징이 있어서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여러 염증의 원인들이 지속적으로 작용할 때 나타나는 위벽의 변화이고, 이 경우 위장 점막에 파고드는 염증 세포의 종류가 급성 위염과는 다르기도 합니다.
네. 네.
이렇게 지속적으로 위벽이 공격을 받다 보면 위장 점막에서 위산 등을 분비하는 분비샘들과 세포들의 변화가 생기게 되는데, 바로 이 점이 급성 위염과 구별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 위염이 오래 지속되면 만성 위염으로 이제 가는 건데, 위벽이 지속적으로 염증의 공격을 받다 보면 영양 흡수나 여러 가지 기능들이 떨어질 것 같기도 하고 또 다른 질환들이 좀 생길 것 같기도 한데.
네, 맞습니다.
네.
위장의 내벽 상부 반쪽에 해당하는 부위를 전문적인 용어로 위저부라고 하고요.
네.
위장의 허리 부분을, 즉 몸통 부분을 위체부라고 하는데요.
네.
이렇게 위저부와 위체부를 중심으로 분포하는 경우를 A형 위염이라고 하고, 위장의 내벽의 아래쪽 반, 어떻게 보면 조금 더 내려가 있는 삼분의 일 정도 아래쪽 반을 차지하는 전, 부분을 전정부라고 합니다.
네. 네.
근데 A형 앞에서 말씀드린 위의 상부를 나타내는 A형 위염은 위의 하부에 주로 있는 B형 위염에 비해서 발생 빈도가 낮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비타민 비십이, 즉 비타민 비십이라는 영양소의 흡수장애를 일으켜서 악성 빈혈을 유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어, 말씀을 들어보니까요. 급성 위염의 경우에는 뭐 복통이나 속쓰림이나 그런 증상이 조금 있는 것 같고, 만성 위염의 경우에는 뭐 특별한 증상은 없을 것 같기도 한데요. 이렇게 아무런 증상이 없는데도 어떤 위염이다 진단을 할 수, 할 수도 있는 건가요? 네.
예, 그렇죠. 내시경 검사상 관찰되는 위장 점막의 염증, 염증은 아무런 증상이 없는 사람에서부터 심한 복통, 체중 감소까지 매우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위장 점막에는 감각신경이 발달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심한 염증이 생겨도 이런, 이로 인한 직접적인 증상을 느끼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대개 아무런 증상이 없는 경우의 위염은 위암을 선별하기 위한 검사에서 우연히 발견되는데, 이렇게 우연히 발견된 위염 중에 만성 위염은 대부분 치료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네.
물론 소화불량, 트림, 명치부 통증, 복부 팽만감 등의 증상이 나타나면 먼저 증상에 대한 치료는 하게 됩니다.
네, 어, 급성 위염과 만성 위염에 대해서 좀 살펴봤는데요. 치료의 기준은 어떻게 되나요?
위염의 치료는 원인과 염증의 정도에 따라 다릅니다.
네.
증상이 없는 급성 위염과 만성 위염은 대개 치료의 대상이 되지 않지만 치료를 해야 한다면 위산 억제제, 위장 점막 보호제가 주로 동시에 투여되며 흡연, 음주, 카페인 음료, 자극적인 음식 등을 금하는 생활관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급성 위염의 경우에는 출혈이나 통증 등에 대한 조절과 함께 원인에 대한 치료를 하면 후유증 없이 회복이 됩니다. 다만 출혈이 심한 경우에는 국소적인 지혈술이나 혈관 색전술이라는 다소 어려운 치료 방법이 동원되는 경우가 있고, 만성 위염의 경우에는 발병 원인에 관계없이 위장 점막에 이미 병적인 변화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원래대로 되돌리기는 어렵습니다.
네.
그리고 만성 위염으로 진, 진단된 경우에는 정기적인 위내시경 검사를 통해서 위염의 진행 정도가 변하는지 추적 검사를 해야 하고, 그 이유는 만성 위염의 일부에서 위선암이라고 하는 어떤 위의 점막층이 발생하는 악성 종양의 발생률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네. 네. 오늘 라디오 닥터 시간에 위염의 증상과 치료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 있는데요. 이제 급성 위염과 만성 위염의 치료까지 살펴봤습니다. 어, 클리닉 퀴즈를 원장님께서 내주시고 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문제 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이 흔하게 감염된 세균들 중에서 위장 점막에 주로 감염이 되어 위염, 위궤양, 위암 등을 유발할 수 있는 원인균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네.
자, 보기 드릴게요. 일 번 포도상구균, 이 번 헬리코박터균.
네. 정답을 샵 일공공삼 번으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백 원의 정보 이용료 부과됩니다. 레인보우로 청취하시는 분들은 레인보우 토크로도 정답 보내주실 수 있습니다. 위염과 위궤양 또 위암 등을 유발하는 원인균을 어, 보내주시는 거고요. 일 번은 포도상구균, 이 번은 헬리코박터균입니다. 샵 일공공삼 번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원장님, 위염하면 헬리코박터균, 음, 한 번쯤 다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 헬리코박터균이 위염을 악화시킨다 이런 얘기도 있던데 어떤가요?
예, 어느 정도 맞다고 할 수 있고요.
네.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라는 균은 증식 속도가 느리고 움직임이 빠른 것이 특징입니다.
음.
헬리코박터균이 위장 점막에 감염이 되면 위염, 위궤양, 십이지장 궤양 또는 위선암 등을 유발하는 원인으로 작용을 하는데요.
네.
위장 점막의 표면이나 위장의 점액에서 발견되기도 하지만 위장 점막 세포 자체를 뚫고 감염되는 경우는 없습니다.
네.
헬리코박터균에 감염된 위염 초기에는 명치부의 가벼운 통증, 오심, 그 다음에 약한 몸살 등의 증상이 나타나다가 균이 저절로 없어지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음. 네.
하지만 만성 위염에서 균이 발견되는 경우는 대개 십 세 전후에 헬리코박터균에 감염된 후에 한번 감염되면 세균이 평생 위장 점막에 존재하기 때문에 내시경으로 보면 만성 표재성 위염 또는 만성 위축성 위염 등으로 나오게 되고, 헬리코박터균에 의한 만성 위염은 대개 아무런 증상이 없어서 조직검사를 통해서만 발견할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음. 네, 그렇군요. 어, 이 평생 위장벽에 있는데 이거 치료를 안 해도 되는 건가요? 네.
위궤양이나 십이지장궤양이 아닌 급성위염과 만성위염의 경우에는 헬리코박터 균에 대해서 임상의사에 따라 치료를 적극적으로 권유하는 그룹과 그렇지 않은 그룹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증상이 없을 경우에 치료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 그 원인인데요.
네.
하지만 헬리코박터균과 연관이 있는 만성위염은 위암의 발생률을 높이는 것으로 보고되어 있기 때문에 위암으로 수술을 받은 적이 있거나 위암의 가족력이 있는 사람은 헬리코박터균 치료에 대해 전문의와 상의한 것이 필요합니다.
음. 네.
또한 헬리코박터 파일로리에 감염되어 있으면서 위궤양, 십이지장궤양이 있는 경우나 특이 질환을 앓고 있는 경우라면 헬리코박터균을 반드시 치료해야 합니다.
네.
또한 위염이 심하거나 소화불량이 나타나는 경우에도 담당 의사의 판단에 따라 선별적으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 헬리코박터균에 대해서는 무조건 없애야 한다, 뭐 지켜봐야 된다 이런 의견들이 좀 나뉘던데 좀 증상이 없으면 좀 전문의와 상의하는 것이 필요하고 만약에 이 헬리코박터균에 감염돼서 위궤양이나 이런 것들이 나타난다면 반드시 치료를 좀 하는 것이 좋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럼 치료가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경우에 헬리코박터균 어떻게 제거가 되는 건가요?
헬리코박터균은 <clears throat> 위장 점막의 표면이나 위의 점액에 존재하기 때문에 치료 약물이 균이 있는 곳까지 충분히 도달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치료가 아주 쉽지 않습니다.
네. 네.
가장 많이 쓰이는 치료법은 두 가지의 항생제와 강력한 위산 억제제를 병행하여 일에서 이 주간 치료하는 방법인데요. 이러한 치료에 의한 헬리코박터균의 제거율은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에서 세균이 제거된다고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는 그보다 더 낮은 수치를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십이지장 궤양이나 위궤양이 동반된 경우에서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균을 제거하면 궤양의 재발률이 현저히 감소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서 궤양성 위장 질환에서는 세균을 제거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어, 항생제로 한 주에서 일 주에서 이 주 이상 이제 치료를 하다 보면 부작용이 좀 있지 않을까. 항생, 항생제에 대한 좀 거부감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
예, 그렇죠. 헬리코박터균 치료제를 처방받을 경우에 만약에 본인께서 다른 항생제 부작용을 경험한 적이 있다면 의사 선생님께 꼭 말씀드려야 하고요.
네. 음. 네. 네.
처방된 약을 스케줄에 정확하게 맞춰서 복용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두 가지 항생제를 병용했을 때 설사, 복통, 쓴맛, 오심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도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끝까지 다 복용을 하지 마시고 일단 처방받으신 병원에 내원해서 상담을 꼭 받으셔야 합니다.
네, 그렇군요. 이 헬리코박터균은 제거를 해도 다시 생긴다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그건 어떤가요?
다시 생겼다기보다는 어, 기존에 치료를 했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의 제거율이 있지만 사실상 십에서 이십 퍼센트 남을 수도 있고요.
네. 네. 음. 음. 네.
또 하나 다시 재발로 해서 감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어, 클리닉 퀴즈를 한 번 더 내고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위장 점막에 감염돼서 위염, 위궤양, 십이지장 궤양을 유발하는 원인균을 보내주시는 거고요. 일 번은 포도상구균, 이 번은 헬리코박터균입니다. 정답은 샵 일공공삼 번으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백 원의 정보 이용료 부과됩니다. 어, 청취자분들이 문자 상담을 주셔서 한번, 음, 상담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구구팔팔 님께서, 어, 몸이 안 좋아서 일 년 전에 위 대장 내시경을 한 적이 있는데 작은 혹이 보여서 조직을 떼서 검사를 해야 한다고 했는데 그 뒤로 가시질 않았대요. 그래서 좀 걱정이 되신다고 했는데 어떤가요?
그 작은 혹이 있던 부분이 위장을 얘기하시는 건지 대장을 얘기하시는 건지 예, 정확하게 지금 구별이 안 돼 있는데요.
네. <laughs> 그러는데, 네. 음.
어, 만약에 위장이든 대장이든 우선은요, 조직 검사를 해야 한다고 했으면 사실은 빨리 가서 해보시는 것이 좋고요.
네. 네.
하지만 조직 검사를 해야 한다는 말을 들었다고 해서 굉장히 큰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왜냐하면 만약에 내시경을 직접 하신 선생님께서 그런 것이 걱정이 되셨다면 아주 강력하게 권유를 하셨을 겁니다.
네. 네.
하지만 빠른 시일 내에 다시 한번 가서 조직 검사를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네. 그 후에 일 년 동안 뭐 특별한 증상이 없으셨기 때문에 안 가신 것 같은데 뭐 특별한 증상이 없었다고 하면 좀 안심할 수 있지만 그래도 조직 검사를 해야 된다고 했으면 한번 병원을 다시 방문해 보시는 것이 좋겠고요. 어, 팔사이이 님께서는 비타민이나 영양제 종류를 먹음, 먹으면 소화가 안 되고 꼭 체한 것 같다고 하셨는데 이게 위장의 문제인가라고, 어, 상담을 주셨는데요. 네.
예, 그럴 수도 있습니다.
네.
그 위벽이 점점 얇아지면서 그 염증이 진행하는 것을 위축성 위염이라고 하는데요.
네.
위축성 위염의 경우에는 위벽의 보호막이 상당히 얇아지면서 어, 외부 자극에 상당히 민감할 수 있습니다.
네.
특히 비타민C 같은 경우는 산성 영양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비타민C를 복용을 할 때 물을 많이 드시지 않게 되면 비타민C의 강력한 자극이 위벽을 자극했을 때에 불편감을 가질 수 있고 그것으로 인해서 소화불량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저도 영양제 종류를 먹, 먹게 되면 소화가 잘 안 된 경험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위, 비타민이나 영양제 종류를 드실 분들은 좀 위가 원래 안 좋으셨던 분들은 좀 전문의와 상담을 한 후에 이런 보조제도, 건강 보조제도 먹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죠. 어떤 약이든지 자기의 몸에 맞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조금 보류하면서 상담을 하고 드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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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위축성 위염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요. 위축성 위염은 또 어떤 질환인가요?
어, 위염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발생 빈도가 증가해서 육십 세이면 반 이상에서 위염이 관찰된다는 보고가 있는데요.
네.
위축성 위염은 오랫동안 지속이 된 위점막 염증으로 인해서 위점막이 반복적으로 깎이면서 위축되어, 그러니까 깎이면서 점점 얇아지는 현상을 다르게 말해서 위축되어서 발생하는 만성 위염에 해당하는 질환입니다.
네.
위축성 위염은 보통 위내시경 검사에서 위점막이 얇아져 혈관 모양이 자세히 관찰될 때 진단이 되는데요.
네.
일부 위축성 위염에서는 위축된 부분이 소장이나 대장의 점막과 같은 형태로 변하는 장상피 화생이라는 변화가 동반되기도 합니다.
음. 네.
이러한 병변에서는 정상 조직과 구조가 다른 세포가 잘 생기기 때문에 위암 발생이 정상에 비해서 열한 배 정도 증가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위축성 위염 환자에서 위암 발생 빈도가 높은 주된 이유는 세균 증식 때문인데, 정상적인 위장 점막 속에는 위산이 분비되어 세균이 증식하지 못하지만 위축성 위염에서는 위산이 정상보다 적게 분비되어 세균이 증식하기 쉬운 상태가 되는데, 이런 경우 위장 내의 세균은 음식 속의 질산염을 발암 촉진인자로 변화시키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네. 네, 그렇군요. 음식 속에 질산염이라고 하면 좀 질산염이 많이 포함된 음식, 좀 조심해야 될 음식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렇죠. 우리 주변에서 항상 접할 수 있는 그런 음식들도 볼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오래된, 신선하지 않은 오래된 음식, 또 소금에 오래 절인 음식, 검게 탄 생선이나 고기 등이 있고, 이런 음식들을 섭취하면 위암의 발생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되도록은 피해야 합니다.
음. 네. 네.
그 대신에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많이 먹고 소금을 적게 섭취하며 정백하지 않은 곡물이라든가 마늘, 녹차 등을 섭취하는 식습관은 위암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음, 또 일육오오 님께서 상담을 보내주셨는데요. 위하수 증상과 위염과도 어떤 관련이 있나요? 라고 하셨습니다. 네.
증상이라고 말씀을 했을 때는 두, 그러니까 위하수증이나 위염이나 둘 다 비슷한 증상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위장에서 느껴지는 증상은 매우 혼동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특히나 위하수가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약간 소화불량이나 이런 것들이 더 잘 나타날 수 있는데, 소화불량과 어떤 다른 유사한 증상 때문에 위염의 진행이 혼동이 돼서 내가 어떤 상태인지 알 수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가능하면 내시경을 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네. 위하수가 있다고 하면 이것도 좀 치료해야 되는 건가요? 어떤가요?
어, 정상적으로 그것이 치료가 지금 현재 의학에서 완전히 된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네. 네. 네.
하지만 그 상태에서 적응이 되면서 지냈을 때 큰 문제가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또 어떤 분들은 항상 속이 더부룩하고 속이 쓰리고 소화가 안 되는데 위 내시경을 해봐도 아무런 뭐 증상이나 이런 것들이 없다. 이런 경우는 왜 그런 건가요?
네.
내시경으로 볼 수 있는 것은 위벽, 예를 들어서 위내시경 같은 경우는 식도, 위, 그 다음에 십이지장 내벽을 볼 수가 있고요.
음. 네.
대장 내시경 같은 경우는 대장 내벽을 볼 수가 있는데, 우리가 육안적으로 보여지는 어떤 병리학적 그런 해부학적 모습으로서 소화불량을 전부 설명드릴 수는 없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소화불량이라든가 이러한 증상은 그런 육안적으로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뭐 신경성도 있을 수 있고 또는 다른 질환이 있을 때에 동반되어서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꼭 내시경이 아닌 다른 내과적인 문제가 없는지 이런 부분도 같이 확인하셔야 됩니다.
네, 오늘 이 위염의 증상과 치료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네.
상담 내용도 여러 가지 받아서 상담을 좀 해봤습니다. 오늘 클리닉 퀴즈요. 위장 점막에 감염이 되어서 위염, 위궤양, 십이지장 궤양을 등을 유발하는 원인균은 무엇일까요?거든요. 일 번은 포도상 구균, 이 번은 헬리코박터균입니다. 정답은 뭔가요, 원장님?
이 번 헬리코박터균입니다.
네, 이 번 헬리토, 헬리코박터균이 이 번 정답이고요. 포도상 구균은 어떤 균인가요? 간단하게 좀 설명해 주신다면요.
그 이름 그대로 현미경상을 보면 포도 모양으로 되어 있는 동그란 균들이 모여있는 걸 의미하는데요.
네.
이것은 주로 밖에서 이제 식품을 통해서도 많이 들어올 수 있고요.
네.
주로 손을 통해서 들어오는 균입니다. 주로 식중독을 많이 일으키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어, 포도상구균을 우리가 예방하려면 손을 잘 씻고 음식을 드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네, 오늘 라디오 닥터 시간에 위염의 증상과 치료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아이윤 메디컬 센터 내과 은명 원장과 함께했습니다. 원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많은 분들이 정답 이 번 보내주셨는데요. 공이일